그 홈런공 인스타에 올리셨잖아요.
네. 네. 홈런은 우연히 나오는 게 아니고 뭐였더라? 아, 다시 하겠습니다. 홈런은 우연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준비로 인하여 나오는 것이다. 그 모창민 코치님께서 적어주셨어요. 축하한다고 앞으로도 더 잘하자고 말씀해 주셨어요.
그 지환 선수가 관우 선수 보고 남다른 선수라고 생각했다고 평균 받은 게 있었는데.
네. 이 군에 있을 때 지환 선배님께서 저한테 부족한 게 뭐냐 물어보셨을 때 처음에는 타격 쪽을 얘기했다가 지환 선배님께서 타격은 되게 좋다고 수비적인 부분을 많이 보완하라 하셔가지고 수비를 많이 보완했고, 그리고 타격도 하던 대로 계속 하다 보니까 지환 선배님께서 이 군에 있을 때도 잘 챙겨주시고 해주셨어요.
인찬리오랑 노는 거 브이로그 찍어오신다고 하셨는데 고프로 안 가지고 가셨다고.
가방에다 넣어놨는데 그거 놔두고 왔어. 그래서 못 찍었어. 어, 핸드폰으로 <laughs> 찍을 수 없- 없는 게 워터파크에서 이렇게 둘째는 나는 케어를 해야 되니까 찍을 수가 없어. 워터파크 가서 놀고 인형 뽑기 십 분에 삼만 원 썼나?
십 분에 삼만 원이요? <laughs> 뽑긴 뽑으셨어요?
이게 조그만한 거 세 개. 하도 뽑아서 안 되니까 아저씨가 그냥 서비스로 이거 다 주고. 나는 한 세 번에서 한 번 뽑았고 민찬이랑 리오는 계속 넣던데 돈을. <laughs> 뭐 하고 뭐 아침에 그 다음날 키즈카페 갔다가 아 너무 힘들었어. 또 가자 그러는데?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. 인형 뽑기 안 하면 간다고. <laughs> 뭐 큰 인형이라도 막 이렇게 오면 되는데 와 십 분에 삼만 원 쓰기에는 차라리 애들한테 맛있는 걸 먹거나 키즈카페를 더 하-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약간 겨울방학 컨셉으로 고프로 한 번 더 드리면
한번 생각해 볼게요. 근데 이번에는 겨울에는 데리고 한 일본 가보려고 생각 중이라서 애들도 비행기 타고 싶다 그러고 가족이 해외에 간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올 시즌 끝나고 나면 생각 중에 있어요.
애들 먹는 거라도 약간 찍어오시면 일본에 좀 길거리 음식도 많고 맛있는 거 많잖아요.
음,
애기들이 카메라에 대한 거부감은 없어요?
아예 없어요.
음.
<laughs> 전혀 없어요. 더 찍어달라 그래.
아 진짜 근데 그거는 진짜 억간 게 저한테 물어봤어요. 왼쪽 얼굴이 아니야 오른쪽 얼굴이 아니야. 제가 먼저 왼쪽 사람 말한 게 아니라 아, 그래도 왼쪽이 난 것 같아요. 이렇게 말한 거지. 아 저 무조건 왼쪽 사니까 왼쪽에서 찍어주세요. 이렇게 한 적이 없는데
왜 왼쪽이 더 낫다고 생각해요?
뭐 친구들이랑 이렇게 물론 제가 사진을 많이 찍는 편은 아닌데 그냥 애들 만나면 가끔 사진 찍고 하면 애들이 야 왼쪽이 좀 낫다 이렇게 말해줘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한 거예요.
왼쪽이 왼쪽이 나은 것 같아요. 제가 봐도. 네.
이제 후반기 다시 시작하는데 우리 전반기 했던 거 다 잊고 다시 후반기만 딱 바라보고 뒤에 보지 말고 앞만 보고 가자고, 알겠지? 그리고 네 경기 반차인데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. 우리가 네 경기 반차 너무 많다라고 생각하면 많은 거고 얼마 안 된다 따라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따라잡을 수 있으니까 한 명만 이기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이길 수가 없어. 우리 다 모, 마음을 모아도 이길까 말까 하니까 좀 후반기에는 좀 더 똘똘 뭉쳐가지고 이기려는 마음 가지고 후반기에 한번 뒤집어 봅시다. 갑시다.
하나 둘 셋!
외야도 같이 일어나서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잘했어! 머리 좋아!
네, 조용히, 조용히! 네, 정현이다, 정현이야! 에이, 예! 정현이 와, 와!
일단 후반기 첫 스타트를 이렇게 승리 투수도 되고 팀만 이기면 되는데 사실 승리 투수까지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사실 제가 우천 취소되고 다음날 성적이 너무 안 좋았어요. 조금 걱정은 했는데 그래도 하루 더 쉬는 게 좋았던 게 제가 옆구리가 좀 올라왔어가지고 키움 전에 전반기 그래서 조금 하루 정도 더 쉬면 내 몸엔 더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. 좀 책임감을 가지고 여기서 무너지면 뒷경기들이 분위기가 안 좋아질 걸 알기 때문에 무조건 뭐 감보아 선수가 잘하지만 이기고 싶었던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. 어, 일단 더 공격적으로 가자고 생각을 했고 빗맞은 안타가 나오면서 위기가 왔을 때 제가 의도하고 던진 공이 이제 더블 플레이가 되면서 그때부터 좀 더 자신감이 생기고 너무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 오늘 경기. 의도하려고 한 거는 레이에스 선수 몸쪽 커터 던져서 이제 땅볼 만들어내서 이제 더블 플레이 된 거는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진짜 수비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더 빠른 템포로 한번 열심히 던져보겠습니다. 앞으로도 잘 <laughs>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전반기에 조금 기복이 있었지만 후반기에는 안정적으로 이제 육 이닝 정도 계속 던지는, 이닝을 많이 먹어주는 선발 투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일단 중요한 이, 삼 위전을 앞두고 있어서 되게 처음에 긴장도 하고 그랬는데 이길 수 있어서 너무 좋고, 더구나 이제 그 결승타를 쳤다는 거에서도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직구에 늦지 않게, 않게 이제 준비하자고 이제 게임 전에 이제 들어갔는데 마침 또 타이밍이 좋아가지고 좋은 타 나왔고, 그리고 엄청 깊은 타구도 아니었는데 이제 지환 선배님이 베이스 러닝 덕분에 좀 소중한 타점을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주영이 형도 그렇게 생각했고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무조건 병살타로 막아야 된다. 그래서 커터 한번 많이 결정을 써보자 그랬는데 진짜 딱 말대로 커터 커터 사용하고 직구 하나 갔다가 이제 커터를 몸쪽에 던졌는데 그게 딱 병살타로 연결돼서 주영이 형도 그렇고 저도 그때 되게 몸에 소름이 돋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박경완 코치님께서 경기 전에 플랜도 플랜이지만 너가 받아보고 그 좋은 것들을 잘 너가 느끼고 캐치하고 투수한테 말해줘야 된다고 그런 부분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런 부분 생각하면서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. 체력적으로만 힘든 부분은 없는 것 같고 힘들지 않고 하나도 힘들지 않고 일단 여름이니까 힘 같은 부분이 좀 떨어질까 봐 그, 그런 거에 대비해서 좀 웨이트를 좀 신경 써서 작년보다 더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더 열심히 해서 이제 올 시즌 끝날 때 엘지 트윈스가 가장 높은 곳에 있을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고 팀의 보탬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